아,
그렇, 그렇게 심각해요, 근데 못 봐가지고.
아, 네.
아, 그, 흑희님, 진짜
아, 흑인 못 봤네. 아,
네.
다행이다.
아, 참.
흑희님, 그 안 본데 삽니다.
왜 흑희, 흑희님, 흑희님 술 먹고, 술 먹고 센터 가는 것보다 더 못해.
아니, 스트라이커 하면 여기 땅에 진짜 진짜 개 잘한다고.
농담 아니에요, 진짜. 리얼이에요.
저분, 좀 박투박 하고 있네, 박투박.
이거 시,
스트라이커로. 박투박이라 들어봤어요?
와.
박스 투 박스?
근데,
아, 스- 아, 공격수?
예.
네.
근데 공격수로 연속
아,
네.
삼 퇴장 들어봤어요?
아, 그건 단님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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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그거 친선이었잖아, 친선. 아,
아, 아, 진짜.
어제,
아, 맞네, 맞네.
친선이고.
친선은 경기 아닙니까?
아,
아, 무난히 박투박이라고.
아, 친선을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 연습 테스트인데, 연습이었는데.
흑희님, 그 무난히 박투박이라고. 그 상대, 상대 박스 안에서 골 찬스는 잡았는데 골을 못 넣었어. 박스 안에서 정확한 찬스 잡았는데 못 넣었어.
아, 야쿠부.
근데
아니, 이거 정확한 찬스가 아니었어.
근데 근데 우리 우리 근데 우리 진영 와가지고 페널티를 줬어.
어?
스트라이커인데.
어려워.
까비, 까비.
어려운 공이었어, 어려운 공.
<laughs>
스트라이커가 우리 진영까지 내려와가지고.
미친놈.
나이스.
Box to box가 그, 그 의미예요?
예.
예, 페널티 박스, 페널티 박스.
아, 활동성이 장난이 아니시네.
<laughs> 참.
어이, 미쳤죠.
상대는 골 못 넣게. 스파인 줄 알았어 그때.
어.
뭐지, 이중간첩인가?
어. 아, 님 나중에 보여드려야겠네.
나이스 패스.
그 영상 있거든요 유튜브에.
나이스.
문화 빡투박이라고.
아, 그거 봐도 솔직히 별로 이상한 거 못 느끼겠는데?
아, 알겠어요. 일단 그 영상 자료 다 있으니까.
<laughs> 진짜. 진짜.
일단 자료는 다 있으니까 그
아니, 근데 막, 못하지 않았어?
예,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면.
막 못하면 못하고 막 그건 아니었어.
아우, 씨발.
어우, 어우, 뭐야 뭐야 오자마자.
아, 큰일 났어. 지금 엘이디 패드 연결이 안 된단 말이야.
아, 엘에프 사셨어요?
어?
와!
에?
네, 샀습니다.
에?
아니.
어, 개멋있어.
아니, 다들 이거 네이마르 개인기 했다며
<laughs>
어, 개멋있어.
이거 내 다 따라하잖아.
왜, 왜, 누가 했어?
아, 지금 키퍼가 지금 네이마르
어, 내가 했어.
그래, 좋아.
개인기 했어.
와!
좋은 시도야.
개쩔었다.
이거 옵션 아닌가?
좋은
아,
아, 까비, 까비.
시도다.
까비.
까비?
아, 상대 건너지었네. 하면 안 되겠다. 아, 나 팀 못 봤어.
<laughs> 아니, 사람 갈아가며 하는 거였습니다.
아, 팀을 못 봤어요?
어, 나 진짜 팀 못 봤어.
팀 가져가면서 해야지.
나이스.
오!
<laughs> 개꿀꿀꿀.
어? 여기 에프에이인가?
왜 안 될까? 네.
아우.
까비, 까비.
까비.
크로스 안 찍, 안 찍혀 있는 것 같은데, 느낌상?
<laughs>
<laughs> 이게 다 안 찍었나, 본- 안, 안 찍었나 본데?
나그님,
오!
네?
엘페 그거 동글,
네네. 동굴 안 돼요, 엘페.
뭐, 아이씨, 왜?
에, 말했잖아, 근데. 그때 리시,
나이스
그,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전용 리시버 사야 된다고. 예, 전용 리시버 사야 된다고 저, 저랑 베레, 베라팀 다 말했는데.
예.
네.
또 사야 돼? 아이, 참.
나는 그런 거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동, 동글이 뭐지?
그거 엑스박스 원 전용으로 사야 된다고. 아,
예, 리, 전용 리시버 사야 돼.
아, 이 미친.
이만, 이만 원짜리?
오늘 무난히 출석 체크 두 번이요.
이만 원짜리?
저 좀
아, 이거 무난하지 않잖아.
아, 무난히 출석 체크 두 번 좋았습니다.
이게 이게 문화했답니다.
아니, 아니, 갈비다
아니야, 선늘님이 막아주실 거예요.
맞아, 맞아.
부딪혔는데, 이거는.
아, 요즘 다 똑똑해가지고.
어, 콸, 콸, 콸림이다, 콸림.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뭘 죄송해요.
근데,
죄송합니다.
한두 번도, 한두 번도 아닌데.
뭐 한두 번도 아닌데 뭘.
진짜.
아니 요즘 다 똑똑해.
<laughs>
봐봐. 다 봐봐.
나이스.
다 다 고개 속여.
근데 그것도 막는 방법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깜짝아.
심리전에 이기면 돼요.
심지어 <laughs> 오케이.
<laughs>
무슨 이상한 소리 나는데?
딸치는 거 보다니?
<laughs>
뭐라, 뭐라고요?
패드 망가져.
그렇게 되나?
뭐, 왜?
망가져.
아, 진짜 힘들다.
아니, 왜 나한테 링크 걸리지?
적응이 안 돼.
왜요?
위에?
음, 이번엔 오늘도 박투박 정립.
문화님 미드야?
아니.
백이요.
<laughs> 엘비 페널티 하나 뽑았어.
백이지. 나 가지도 못해. 가지도 못해.
문화님, 문화님은 마이크 안 낄 때가 진짜 잘해. 마이크 안 낄 때.
<laughs> 아,
진짜 그때 겁나 잘해. 문화님 마이크를 선을 끌어놔야 돼.
너 극단적인데?
그런가?
아니.
아니.
다시 해.
그 서버에서 뮤트 시키는 거 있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방장님 뮤트 시키는 거 있을 텐데.
해봐야겠다.
아니.
나이스 크로스.
와.
아이고.
아, 오리진, 아, 이거 오리진이 안다. 씨, 엘리트 패드 개 좋네, 느낌. 비행기 잘 나갈 것 같아. 야, 이거 버너즈 왜 이렇게 돈 많아?
아씨, 개인기 모르겠어.
아, 제가 알려드릴까요? 잠깐만요. 네이버가 일부러 욕먹은 게 하나 있는데.
네이마르 골키퍼 버전? 나이스.
앞으로, 멈, 달리지 말고 앞으로 쭉 누르면 키 넘깁니다.
오, 잘했다.
달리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쭉 어떤 거요?
그 오른쪽 패드를 쭉 이렇게 다 가고 싶은 방향으로. 그러면은 사람 키를 넘겨요.
아, 그거 그거 아까 아까 내가 했던 거야.
어.
호키님 방금 내가 했던 거.
아, 뭐, 아, 그거.
음.
아이고.
우리 언제 한 골, 우리 언제 한 골 먹혔지?
어, 민키기.
나이스.
우리 아까 문화 문화님 페널티 얻었어.
라이프스타님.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음, 뭔데요?
라그님.
아, 라고
뒤에 그 긴,
아, 이거하고 알엠 캐릭터로 꼭 가져와야 되겠다.
아이고, 실수.
라그님.
네.
크로스 안 찍힌 것 같아.
그 긴 모양이랑 짧은 모양이 있는데 이건 뭐예요?
그 아래 끼는 거 말하는 거죠. 트리거.
그거 자기 입맛에 맞게 하는 거예요.
끼는 거 말고 그 위, 위아래로, 위아래로 하는 거.
트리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트리거를
은색, 은색. 은색 트리거 말하는 거죠.
은색? 아니, 은색 말고, 은색 말고.
어떤 거?
킥이요?
아는 게 없구만.
뭐 물어봐놓고 아는 게 없으면 어떡해. 오, 아, 떨궈준 거 좋았는데.
아씨, 블루투스 안 되고.
어, 뭐야, 광수님.
아, 이거 안 돼.
뭐야?
<laughs> 뭐야.
뭐? 띠용? 어, 어리둥절인데 진짜.
느낌 하나 좋다.
부럽다.
사면 돼요. 어렵지 않아.
안 사실 줄 알았는데 사셨구나.
왜요?
그냥 막 동글이 안 된다 그래서 안 사실 줄 알았지.
동거리도 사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주문.
그거는 정품 사셔야 돼요.
아, 그 원패드 이만 얼마짜리.
일단 지금은 유선으로 하셔야 되겠네.
동그리가
예. 어차피 원, 있, 원 있으니까.
동그리가 뭐지?
원, 원패드도 있어.
동그리 뭐예요?
냉. 동그리? 동그리 자는, 자고 있어, 지금.
아니 뭐, 뭐, 뭐냐고.
<laughs>
뭐
아니 뭔 얘기하냐고.
동그리 자.
아 이상, 이상하게 슛할 것 같은데. 잠깐만.
나이스.
어, 살릴 줄 알았는데.
동그리는 왜 스타미 오셨는데 갔어?
아니 뭐 올 줄 모르고 간 거지.
팬심이 떨어졌네.
아마 내일 아침이면 땅을 치고 후회할걸?
아니 자,
팬심이 떨어졌어, 팬심이.
지금도 지금도 후회하고 있어. 진짜.
어디 가시는데요?
아니 내일 장례식장 간다고 저거 일찍, 일찍 자야 된다고 하는데 아직도 아직도 안 자고 있어.
아,
<laughs> 우리한테
그래.
나 나가 나간 지가 한 시, 한, 한 시간 반이 지났는데 지금.
막 한 시간 갔는데.
뭐 딴 거 한 거지?
딸.
네. 그거 말고 할 게 없지.
응, 딸쟁이. 패드, 원패드, 원패드
그거를 거의 지금 두 시간 동안,
많이 여러 번 치는 거지, 뭐.
아,
와, 두 시간 동안?
그죠.
뭐 동그리님 자기 입으로 조를 했는데.
힘이 너무 젊은 나이잖아. 오, 개, 개 잘 나가.
동그리님 자,
오, 마르세유 개 잘 나가. 우와.
아 큰일났다.
아, 조졌다.
우와.
조졌다.
우와, 왜 이래? 이거 개 뜯었다, 이거. 지림.
우리 내, 내일 내일 팀 게임하면 안 되겠다. 아, 저
아, 근데 그, 그게, 그 개인기가 안 나와, 근데.
어떤 거?
내가 쓰는 거.
저는 그 네이마르 그거요?
그거는 그 그거는 뭐 저 개인기 오성짜리 아닌가?
아, 호날두, 호날두로 해봐야겠다. 맞아, 호날두. 호날두도 안 되는데? 어, 됐다. 어, 씨발. 개 좋아!
님들 내일 내일 팀 게임 없습니다, 님들.
네.
아, 개, 아, 근데 진짜 부드러워.
알겠습니다. 용병 가겠습니다.
아이고, 뭐, 그럼 쉰다면 쉬어야지.
근데 개 부드럽다, 진짜.
뭐야, 내일 진짜 쉬어요?
당연한 거 아니, 아니죠.
아니, 서, 아니 성진님 보고 이제 쉬어 진짜 쉬어야 될 것 같아.
각 잡고.
막 잡고 쉬어요?
예.
아우, 지린데.
아 우리도 좀 지릴 것 같다, 여러 의미로.
뭐 자랑하는 거야, 뭐야, 지금?
아,
아, 근데 진짜, 와, 이게 내가, 오, 라그님이 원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그랬는데 엄청 차이 나는데?
아니, 자랑하는 님 실전에서 쓰지 마세요. 자랑.
나 오늘 왜 그랬어?
진짜, 진짜 좋아요? 그럼 사게, 나도.
아, 진짜 엄청 부드러워. 내가 원패드도 쓰고 삼육공도 써보고 다 써봤거든요? 패드를?
삼육공.
완전 다른데?
아버님 왜 그랬어?
나가님, 나가님 똑같다고 했는데,
나, 나, 나는, 나는 사지 말라고 한 거지.
오케이.
아, 진짜 사지 말랬어요?
똑같다고.
어, 개, 개 잘 되네. 어, 개, 프레스님도
아, 근데 이번에 설날에 조카들 돈 줘야 돼요. 안 돼.
역시 삼십 대는 달라.
살 돈이 없어.
<laughs> 삼십.
아이,
어?
역시 삼십 대는 달라.
이거 왜 이렇게 약하게 나가?
나,
나가님 그거 부는 사람도 없었는데 그냥 잡고 차도 됐었는데.
치킨이 삼십,
그, 주,
아야, 자꾸, 자꾸 타도 맨날 동그라미 뭐라 했어, 나보고.
아이, 그, 아, 역시 동그리님이.
아니요, 우리 동근이 인턴 따위한테 우리가 뭐 이렇게 쫄아요.
아니야, 이제 저거 리그 끝나서 리, 인턴 아니야.
어, 이제 인턴 아니야.
아, 달았어.
인턴 아니야? 해봤자 막내인데, 씨.
와!
막내 쫄지 맙시다.
아니, 막내. 아니, 근데 그래서 일단 저거 어쩔 거임.
음, 뭐,
저거 그룹방 올린 거.
뭐 있어, 우리?
투표, 투표한 거. 아니, 성,
아, 일단 내일, 이번 주, 이번 주 안에? 내일 일요일까지?
내일까지?
일요일.
아니, 근데 지- 지금이 다 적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뭘, 뭘요?
나 씨.
아니, 이걸 왜, 왜, 왜 쳐, 이걸.
와. 흑키님, 사세요.
네. 네. 오호!
살아, 살아는데?
아, 진짜. 달라. 이 패드가 괜히 십만 원 넘는 게 아니네. 미쳤네, 이거. 그 막 버섯 모양 같은, 고추, 고추 모양 같은 거, 그거 쓰니까 개, 멋져로 떴다.
응.
아, 이-
그래, 제가, 제가 오른쪽 갈게요.
지리네, 이거.
오, 야, 오.
어.
내가 막, 내가 열 번 시도하면 한 두 번 나갈까 말까 했는데 지금 열 번 시도해서 일곱 번 나갔어.
아니, 그건 손 문제가. <laughs>
아, 에바야. 에바야. 개인기 쓰면서 앞으로 가겠다.
진짜, 진짜 거의 진, 거의 진격의 개인기급인데.
어, 말을 들어와 보야겠어.
아, 소리.
와, 광수님 진짜 잘한다, 근데. 위치 선정 봐. 아, 광수님 골키퍼 평소에도 한 것 같은데.
아마, 에, 그 뭐야, 각 잡고 할라나 보다. 등번호까지 일 번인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도 또 하나 해볼까?
아, 나이스.
와, 바라님 진짜 대박이다.
클리어?
쌤백, 쌤백 소통 봐.
뽕.
우리, 우리, 우리 안 되는 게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샌드백님 진짜 잘하신다.
나이스, 한 번 더. 캉테님 에이에스, 아델, 에이에스씨였어? 어, 내꺼.
뭐야?
뺏겼네.
흘렸나봐요.
쿠키님 사세요.
우리, 우리 팀이 찬, 우리 팀이 찬 거였나?
쿠키님, 사세요. 쿠키님, 사세요, 꼭.
올라가고 할게요, 올라가고.
네. 괜히.
뭐, 뭐, 나만 당할 수 없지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이거 꼭 체험해봤으면 좋겠다, 진짜.
나
사세요. 피파만 하시면 사세요. 아, 진짜 달라, 느낌이.
이렇게.
아, 네, 그거 하고 레이싱 게임 해도 좋으니까.
그러니까, 어, 너무 좋아. 이게 느낌부터가 다른데?
저는 모르겠네.
이거 어디까지?
지금,
개인기가 너무 잘 나가.
지금 패드도 세 개 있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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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제가 들어갈게요.
살 필요가 있을까?
다 팔고 사면 되지, 그 돈으로.
나이스.
와, 나이스.
쩐다.
하, 미쳤다.
사요, 형님. 진짜 좋아.
아니, 어디, 와.
라그님 구라친 거였어. 차이 없다.
뭐야?
완전 차이가 있어.
<laughs> 아, 구라친 거였대.
달라, 진짜. 이게 내가 지금 원에스 만지면서 엘리트를 만지고 있는데, 느낌부터가 달라.
아, 왜 샀어?
광수,
약간 원에스가 약간 싸구려 같은 느낌이 나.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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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진짜, 아, 진짜 같이 만지니까.
아니, 광수님 진짜 계속 하던 거 아니었어? 가, 계속 하던 거 아니야?
아, 뭐?
까비.
아비야.
미친, 골키퍼 한두 번은 실력이 아니야. 어.
우리 한 골 어떻게 먹였, 먹었죠? 기억이 안 났네.
저 문화, 문화님이 페널티 얻어서.
아, 아, 페널티킥 먹었구나.
아,
빡, 박투박 했어, 박투박. 아까 내가 박투박 말하니까 또 박투박 하는 거 봐. 개오죠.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뛰다 보니쳤는데.
입이, 입이, 입이 문제야. 내가 괜히 박투박 언급해가지고 또 그 예능 정신 살아나서.
문화님의 박스방은 다른 의미인가?
어, 당연하지.
나이스.
박스, 박스 페, 페널티에서 페널티로.
오케이.
이거 또 올라간다.
어, 개좋아.
페널티로 간다.
왜 카드 흑힘이 사요.
페널티로 간다.
아이, 미친.
팔아.
어.
안 사요.
아니, 진짜, 아씨, 이거, 옆집 살면, 옆집 살면 진짜
돈 없어요. 설날 때 또 돈 많이 나가야 돼.
아이, 죄송합니다.
한번 만지게 해주고 싶다.
제가 붙을게요.
사야 돼, 이거는. 음, 실력이 안 되면 장비빨이라도 세워야 돼.
어, 잠깐만. 왜 볼터치 왜 이래? <laughs> 아니, 볼터치.
아, 약간 유선, 내 거 이거, 이게 이상한가 보다.
아니, 개어이없네. 크로스 누르면서 간대. 갑자기 볼터치가 연병하는.
음, 지리는구만.
나이스.
아, 왜 이래, 이거 패드.
문화님. <laughs> 문화님.
예?
이거 지면은, 오케이?
아, 오케이. 파이팅.
문화의 스트라이커야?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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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이건 알아도 못 막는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음, 근데 흑희님 오셨는데 골키퍼 하실? 나 잠깐 땅, 땅, 땅깨 좀 하고 싶은데.
아니, 아니.
배가 갈래?
아, 그래요?
아니, 아니, 내, 아니, 나 지금,
나이스!
나이스.
대갈래는 뭐야?
아니, 새벽, 새벽에 지금 뭐 던전 하나 돌기로 해서 같이.
아, 라테일에 좋아.
아, 라테일?
아, 텔 에바야.
똥게임 하고 있어. 이상한 게임 하고 있어.
아니, 똥게임이라 하지 말라고, 이연병. 아.
본인이 인정했잖아, 근데 똥게임.
아니, 그거는, 아, 에, 아,
어, 인정? <laughs>
아, 서러워서 못 살겠다. 아.
누가 라테일을 해, 요즘에.
아니, 요즘 무슨, 다 해. 아재도 해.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아재,
와,
나이스 패스?
팀 아재 말고.
와,
아, 까비.
아, 까비.
아, 진짜 사십 대도 한다니까?
아, 거의 덕배급 패스였는데.
먼데에다 주세요. 종현이 형.
넣어줘야지.
오케이.
딸딸. 아, 졌다.
까비.
오케이.
오.
어.
나이스.
와.
어.
와우.
오, 오.
아, 카스님, 나이스.
오, 오, 오. 더.
어!
어, 까비.
와, 광수님. 와. 와, 광수님, 와. 대박이다.
포변 하셔야 되겠는데요, 광수님?
이제 포변 하셔야 되죠. 만능이야, 만능.
어, 뭐야.
다 해. 어, 조졌. 나이스.
아, 나 나이스.
아, 나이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아깝다.